안녕하세요. 마이하우징 김미경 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 부평동에 나왔는데요. 이 현장 위치는 1호선 그리고 인천 1호선 부평역을 도보 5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단지는 한 개 동이고요. 전 라인 7가지 라인인데 아파트 세대 그리고 오피스텔 세대 혼합 등기 현장이고 흔치 않은 자주식 주차 이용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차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오늘 보여드린 이 타입이 개별형 포룸입니다. 3룸과 개별형 원룸으로 세대 분리가 가능한데요. 원룸은 세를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 자녀분이 있으시다면 독립된 공간을 따로 주셔도 좋을 것 같아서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 다른 타입도 많이 있고요. 3룸, 테라스 세대, 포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3억대부터 보시면 되고요. 입주금은 오피스텔 기준 5천에서 6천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채광이 아주 좋은 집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타입 남향의 포베이 구조고요. 저는 그럼 지금부터 내부 모습 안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실 겸 우리 세대만 사용하는 공용 공간입니다. 일반 소등스위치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자, 도어락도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이 원룸인데요. 여기 한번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개별형 포룸이고요. 이런 타입이 두 가지 타입이 더 있어요. 오셔서 다른 타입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신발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 넣어드렸고 안쪽으로 침대 공간 하나 정도 나오는 공간이 있어요. 전형적인 원룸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환기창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 이쪽에 장 하나 짜셔서 옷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싱크 공간이 있습니다. 파세코 쿡탑 1구짜리 넣어드렸고 싱크볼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뒤쪽에 화장실 있는데 여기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별 원룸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입니다. 유리거울 그리고 유리 수납장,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 나오니까 확인하시고요. 저는 이동해서 우리 전실 모습 다시 한번 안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 세대만 사용하는 또 도어락 뒤에 전실입니다. 키 큰 신발장 들어오시면 총 3칸 오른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부 틔움 시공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기 용이하시게 해드렸고 맞은편에도 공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벤치장 같은 거 하나 두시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그리고 줄눈까지 시공이 예쁘게 단 상태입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 슬라이드 중문이고요. 저 들어가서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폭이 4100이 넘게 나오는 거실이에요. 폭이 아주 광폭이고요. 그리고 이 현장 자체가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층고 2660이 나오기 때문에 개방감 아주 우수하고요. 그리고 TV 자리, 소파 자리, TV 자리 다 3600 가까이 나오는 사이즈. 그래서 웬만한 소파 이렇게 두시고 웬만한 TV도 다 들어가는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바닥재는 전부 아이보리텍 마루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동해서 주방 안내 이어가 볼게요. 자, 주방입니다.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예쁘게 나온 주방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 이쪽까지 수납장을 다 짜주셨습니다. 편한 대로 동선이 편한 대로 냉장고 넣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3단 양문형 2개까지 충분히 다 들어가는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사각형 큐브 이쪽에 큰 사이즈 마련해드렸고, 마통콩 볼 수 있게 환기창까지 예쁘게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는 3구 가스 쿡탑 파세코 제품 시공해드렸고요. 후드도 마찬가지로 오픈형 파세코 쿡탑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식탁 자리 단차 시공 드려서 4인 정도 식사하기 충분한 사이즈 확인하시고, 레일 선반 수납장 같은 거 이쪽으로 추가적으로 다 설치를 예쁘게 해드렸어요. 저는 이동해서 안방 안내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3400 정사각형 구조의 안방이고요. 밖에 오늘 비가 굉장히 <laughs> 많이 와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채광이 막힘없이 굉장히 좋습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 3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쪽에 서브 욕실 좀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서브 욕실인데요. 사이즈 아담하긴 해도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 예쁘게 넣어드렸고요. 저는 이동해서 주방 앞쪽에 다용도실 좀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 옆 안방 앞에 위치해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사이즈 작지가 않아요. 1등급 보일러, 귀뚜라미 보일러 확인하시고요. 수전 위치해 있어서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동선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반대편에 창이 있지만 마찬가지로 창밖으로 채광이 전혀 막힘 없이 맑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 이동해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3200에서 2600 나오는 사이즈고요. 마찬가지 바닥 전부 마루로 시공을 해드렸고, 거실과 똑같은 방향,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전혀 막힘 없이 view가 좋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3300에서 2500이 나오는 사이즈 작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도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우리 집 베란다는 여기까지만 사용을 하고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마찬가지로 창 가지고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고요. 창도 시원하게 뽑아드렸어요. 그리고 뒤쪽으로 수전이 이쪽에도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세탁실로 이용을 하시고 여기를 이제 옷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나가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메인 욕실입니다. 이 메인 욕실까지 총 우리 집에 3개의 화장실이 있고요. 사이즈가 2500에서 1400이 넘는 사이즈, 그리고 많은 분들의 위시인 욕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호실입니다. 확인하시고요. 저는 거실로 이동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평동 신축 아파트 현장 안내해 드렸고요. 1호선 부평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현장입니다. 주차도 아주 편리하게 잘 나왔고, 무엇보다 GTX B노선 착공 호재를 깔고 가기 때문에 역 가까운 이 현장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녀분들 독립적인 공간 찾으시는 분들, 월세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짐이 많으신 분들 이 현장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흔치 않은 포룸 아파트 현장 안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현장 찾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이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